이봐요. 제가 80이 넘어서 딸 머리 뭐 붙잡아 매줘봤다.
그 얘기 듣고 내가 얼마나
이거 추억으로 보내드릴게요.
80이 넘어서 딸내미 머리. 나는 30대 때 우리 딸 둘 머리
아이고, 아주 멋지네요.
아주 멋져.
청년 같아, 청년 같아. <laughs>
사진을 못 찍으셔.
이게 추억인 거예요, 이게. 이런 게, 이런 게. 아, 형님은 총각 같아요, 저 형님은.
<laughs>
거기는
배가 고파요, 이제.
기다려고
피가 피똥을 하도 많이 싸서.
배고프면 얼른 먹어. 어저께 배고팠지? 밥.